죄송하지만 이런 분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떨어져요. 단 정말 전적으로 열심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섯 가지만 지켜주면 우리의 노력을 일 년 이상은 절약해 줄 수 있다고 장담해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터뷰 미소입니다. 여러분, 중소기업 그만두고 공무원 도전한 계기에 이어 직장생활 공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회사 다니면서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얼마나 지치고 힘든 상황인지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혼란스럽기도 하시죠. 저는 여러분처럼 공부를 했던 사람이고 현직 공무원으로서 힘든 우리 수험생활을 조금이나마 덜 힘들게 만들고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촬영해요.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 계시죠? 나도 한번 해볼까? 공무원 시험 한번 해봐? 죄송하지만 이런 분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떨어져요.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보세요. 진짜 끝까지 한 번만 보세요. 우리가 일 년 만에 합격할지 이 년 만에 합격할지 모르겠지만 그 기간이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영상 보시고 못할 것 같다 생각이 드시면 빨리 회사에 전념하시는 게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단 정말 전적으로 열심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섯 가지만 지켜주면 우리의 노력을 일 년 이상은 절약해 줄 수 있다고 장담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법칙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법칙은 저의 경험과 또 함께 공부한 친구들의 실제 경험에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중에 단 한 가지만, 단 한 가지만 못 지켜도 절대 직장 다니면서 시험 합격하기 어려워요. 아니, 못해요. 장담합니다. 첫 번째 법칙, 퇴사하지 말라. 여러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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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퇴사하지 마세요. 지금은 정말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의욕이 있잖아요. 그 마음이 한 달, 두 달 뒤에도 변함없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가진 훌륭한 재능이 이 시험에 요구하는 능력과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회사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하면 아마 느낌이 올 거예요. 아, 조금만 하면 되겠다. 그때 퇴사해도 늦지 않아요. 여러분 집이 부유하면 퇴사하셔도 상관없을 수 있죠. 하지만 저도 그랬고 지금 같은 이 어려운 경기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책도 사야 되고 인강도 들어야 되고 돈이 많이 들어요. 돈이 주는 마음의 안정을 무시할 순 없어요. 현실인데 당장 다음 달 생활비 걱정되는데 어떻게 공부가 되겠어요?
두 번째 법칙, 나의 공부를 알리지 말라. 사람들이 날 응원해주지 않을까? 격려해주지 않을까? 아니요. 생각보다 아름답지 않아요. 특히 직장이라는 이런 특수한 집단 안에서는 더 그래요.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한다? 이게 무슨 말이죠? 합격하면 회사를 이직한다는 얘기예요. 이 친구는 잘 되면 어차피 다른 회사 갈 사람인데 왜 지금 공부한다는 이유로 야근도 안 하고 업무 태도도 불량해? 네가 안 한 만큼 내가 더 해야 되잖아. 회식은 왜 안 오는데? 나는 뭐 저녁에 술 마시고 싶어서 회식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일한 만큼 가치를 인정받지 못해요. 오히려 실수 하나만 해도 마음이 떴네. 그럼 그렇지. 이렇게 확대가 돼요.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제 친구 두 명이 회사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한 명은 회사에 말하고 공부했고 한 명은 들켜서 회사에 알려지는 상황에서 공부했어요. 근데 둘 다 결과는 같았어요. 제가 말한 상황이 그 친구들의 상황이에요. 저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정말 영 점 일 퍼센트의 상황이라서 부사장님이 공무원 해보라고 추천을 해줬기 때문에 좀 다른 상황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회사에서 제 급여도 좀 적었고 역할도 미미해서 부사장님이 정말 가족 같은 마음으로 권유해 주신 것 같아요. 어쨌든 저같이 회사에 공개된 상황에서 공부하는 건 보통에선 정말 안 돼요. 절대 알리지 마세요. 세 번째 법칙, 포기하라. 보통 하나를 얻기 위해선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고 하죠. 우리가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겠다 결심했을 때는 여러 가지를 포기해야 돼요. 바로 회사 내에서 보상, 승진이라든지 평가라든지 상사로부터 인정받는 것이라든지 이 모든 것을 포기해야 돼요. 이게 간단해 보이지만 쉽지 않아요. 누구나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업무를 하지 말아라, 나태하게 해라 이런 말이 절대 아니에요. 업무는 해야죠. 그건 약속이니까. 대신 인정도 받고 평가도 잘 받고 승진을 하겠다는 마음을 버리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정말 치열하게 업무를 하는데 당연히 그 사람들의 성과가 더 좋은 거고 보상도 더 받는 거죠. 두 마리 토끼는 못 잡아요. 그리고 당연하지만 이제 친구와 만나서 커피 마신다거나 남자분들은 술 한잔 하신다거나 이런 생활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주말에는 가능하냐고요? 아니요. 직장인들에게 주말은 공부만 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이에요. 이제 그런 시간들은 포기하셔야 돼요. 하루는 괜찮겠지. 아시죠? 하루가 이틀 되고 삼 일 되고 공부 패턴이 무너지고 포기하게 돼요. 잊지 마세요. 우리는 수험생이에요. 네 번째 법칙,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평일 하루 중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볼게요. 출근 전, 점심시간, 퇴근 후 이렇게 딱 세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저는 이 세 가지 시간 동안 전부 공부를 했어요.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맑은 정신으로 딱 한 시간 반 했어요. 제가 출근하는데 편도로 한 시간 반이 걸렸거든요. 왕복이 아니에요. 편도로 한 시간 반이 걸렸어요.
사십 분 지하철 타고 삼십 분 버스 타고 이십 분 회사 통근 타고 집에서 일곱 시에는 출발해야 돼요. 그럼 다섯 시에 일어나서 씻고 바로 정신을 깨우고 딱 주어진 한 시간 반 동안 집중력을 높여서 공부했어요. 이 시간은 전화도 안 오고 티비도 볼 수 없고 정말 고요하기 때문에 집중하기 좋은 시간이에요. 그리고 점심시간에도 공부를 해야 돼요. 도시락 싸서 나가서 따로 먹고 하면 아마 눈치가 보여요. 우리는 회사도 참여 안 하는데 최소한 점심이라도 같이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팀원들과 관계도 유지하는 걸 추천드려요. 대신 점심을 빨리 먹고 대부분은 산책을 하든 자리에 와서 잠을 자는데 저는 이때도 공부를 했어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최대한 삼십 분 주어져요. 그리고 퇴근 후 똑같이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도서관에 가는데 편의점 도시락을 사 먹고 바로 공부를 했어요. 퇴근하면 집중이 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아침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공부하고 이랬으니 집중이 되겠어요? 저는 주로 인강을 들었어요. 그렇게 인강을 좀 들으면 컨디션이 살아나고 이제 문제 또 풀면서 한 두 시간 정도 공부했어요. 그럼 벌써 평일에만 아침 한 시간 반, 점심 삼십 분, 저녁 두 시간, 순 공시간만 네 시간 확보할 수 있어요. 네 시간을 연속해서 공부하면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걸 쪼개서 했잖아요. 공부를 끝내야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집중력이 높아지는 효과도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은 정말 중요해요. 직장인에게 주말은 전업 공시생처럼 공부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이에요. 주말에는 무조건 이십 시간 이상은 공부하셔야 돼요. 저는, 어, 토요일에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열세 시간 했고, 일요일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한 여덟 시간 정도 도서관에서 공부했어요. 일요일 저녁에는 도서관도 문 일찍 닫기도 하고 전 휴식을 취했는데 이렇게 쉬어줘야지 또 일주일을 열심히 달릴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겨요. 이렇게 공부하면 평일은 네 시간씩 이십 시간을, 주말에도 이십 시간을, 직장 다니면서 사십 시간 공부할 수 있어요. 꼭 사십 시간을 만들어야 합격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반드시 확보하고 이게 생활 패턴처럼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법칙, 짜투리 시간을 확보하라. 모든 남는 시간을 활용해야 돼요. 제가 순공 네 시간이라고 했지만 이 중에서도 분명히 딴 생각하고 집중 못하는 시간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출퇴근 시간을 적극 이용했어요. 출퇴근 시간에는 한국사 암기, 영어 단어 등 암기 공부를 위주로 했어요. 그러니까 버스가 흔들려도 영어 단어 외우는 데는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공부하면 또 집중이 잘 돼요. 몇 정거장 뒤에는 무조건 내려야 되니까 그 시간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쉴 때가 있잖아요. 뭐 기지개도 펴고 남들은 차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하니까 우리는 그때도 공부할 수 있어요. 국어, 영어 같은 거 문제 하나씩 사진 찍어놓고 잠깐 쉬면서 그거 보세요. 아니면 못 외우는 단어들 사진 찍고 보세요. 그렇게 짜투리 시간에도 공부하시면 돼요. 짜투리 시간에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이런 고생을 하나. 이거 합격하면 뭐가 달라지나? 또 공부하다 보면 너무 외롭고 잠을 많이 못 자니까 피곤하고 회사 일 하면서도 공부 생각에 뭐 이도저도 안 되는 것 같고 공부는 해도 해도 끝이 없고. 근데 가장 힘들었던 건 남아있는 공부의 양이 아니라 포기하고 싶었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꿈과 목표가 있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힘들지만 행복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저는 삼 년제 대학을 나와서 중소기업을 다니면서 공부해서 공무원이 됐어요. 누구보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고 현직 공무원으로서 제가 걸었던 길을 지금 걷고 계시는 분들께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이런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오늘도 힘내세요. 응원할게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댓글 남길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